오늘은 오이 소박이를 담아 볼게요. 오이 열 개 준비했습니다. 아, 제일 먼저 흐르는 물에 한번 깨끗이 씻어내겠습니다. 굵은 소금을 좀 뿌려주겠습니다. 아, 소금을 박박 오이에 문질러 주면서 그 돌기 부분을 깨끗이 씻어줍니다. 다 문질러주고 이제 물로 그 소금을 이제 헹구어 주겠습니다. 이렇게 꼭지 부분을 한번 어, 뒤에를 잘라 주겠어요. 거기가 이렇게 쓸 수도 있는데, 예, 이거는 쓰진 않아요. 그래서 앞뒤로 조금씩 정리해 주겠습니다. 오이는, 어, 오늘은 삼 등분으로, 어, 잘라서, 어, 사용하겠습니다. 이렇게 열십자 모양으로, 어, 잘라주는 경우도 있고요. 그 안에 이제 이렇게 소를 넣을 거고요. 어, 오늘은 또 새로운 방법으로 가운데를 반으로 자르고 또 뒤로 뒷면에서는 그 방향과 반대로 또 반을 잘라서 사용해 보겠습니다. 아, 물 이 리터를 넣고 지금 소금 한 컵을 넣습니다. 원래는 소금물을 먼저 소금을 풀은 다음에, 어, 오이를 넣는데 오늘은 아, 물이 어느 정도 넣어야 잠기나 알아보려고 한번 물을 먼저 부어봤습니다. 아, 소금을 적게 쓰려면 물을 일 리터만 넣고 소금을 반 컵만 넣으시면 됩니다. 아, 오이를 절이는 동안 부추를 씻겠습니다. 밑동 부분을 중심으로 이렇게 깨끗이 흐르는 물에 씻어주고요. 흐트러지지 않게 한 두세 번 깨끗이 씻어주겠습니다. 아, 무를 한 사분의 일 개 정도 다져서 이제 고춧가루를 먼저 버무려 두겠습니다. 어, 굵은 고춧가루보다는 이제 가는 게 좋은데, 예, 아무거나 집에 있는 거 쓰셔서 먼저 버무려 두면 될 것 같아요.
양념소 만들기인데요. 고춧가루 여덟 테이블스푼, 멸치액젓 네 테이블스푼, 매실청 네 테이블스푼. 아, 이번에는 마늘, 마늘 대략 한 두 테이블스푼 넣고요. 어, 생강은 가루로 했어요. 생강을 제가 많이 잘 안 넣어서 가루로 생강 가루 시판하는 거 한 티스푼 정도 넣고요. 음, 그리고 뉴수가, 음, 뉴수가 여기 있다. <laughs> 뉴수가 조금 넣어볼게요. 단맛. 또 이제 이게 새우젓인데요. 새우젓 두 테이블스푼인데 요거를 이제 국물만 먼저 짜놓고 이따가 요거는 좀 이렇게 다지겠어요. 아까 새우액은 넣고 요거는 좀 이렇게 일단 고춧가루가 먼저, 어, 불을 수 있도록. 예, 맛을 한번 보세요. 어, 예, 약간 싱겁습니다. 이제 이 고춧가루 양념에 이제 야채 다진 것들을 섞어줄 거예요. 아, 오이 절이기 시작한 지 사십 분 됐고요. 이제 오이를 이렇게 만져보면 이렇게 이제 낭창낭창 해졌어요. 이제 다 됐습니다. 물에 깨끗이 한번 씻겠습니다. 네, 오늘은 그냥 버무리기 좋게 조금 잘게 썰어 주겠습니다. 야채에서, 음, 그 소에 들어간 야채에서 물이 나와서 이 반죽이 이제 뻑뻑하지 않고 조금 이제 질어졌어요. 넣기 괜찮을 것 같아요. 요거를 한번 이제 소를 놓고 오이 한번 넣어서 먹어보고 또 간을 마지막으로 맞추겠습니다.
어, 오이에 양념은 소를 넣어서 한번 간을 보겠습니다. 간이 좀 싱거워서 소금 일 테이블스푼 첨가하겠습니다. 소를 넣을 텐데요. 이렇게 앞뒤로 이렇게 벌어져서 어, 십자로 하는 것보다 이게 그냥 넣기는 편하겠네요. 그냥 이렇게 이렇게 넣어주고 이쪽 반대로 한번 이렇게 넣어주면 돼요. 넣어주는데 어쨌거나 이걸 이렇게 꼭 눌러줘야 그럼 조금 삐져나오죠. 겉에도 한번 이렇게 속 들어가는 거 보고서 통에 담겠습니다. 양념소 남는 거는 김치볶음밥 만들 때 그 소박이 오이에 좀 얹어주세요. 이렇게 꼭 눌러주세요.